하프.
콜.
콜.
받아.
콜.
하하. 죽을게요.
다이.
하프.
이번 판은 여기까지.
다이.
보고 싶으면 돈 내소. 하프.
다이.
받습니다.
죽을게요.
콜.
하프.
죽습니다.
콜.
사구.
일곱 끝.
한 번 더. 한 번 더.
맹 없거든.
하하.
이번 판은 여기까지.
다이.
올인!
다이.
받고. 다섯 것.
여덟 끝. 어, 이걸 이기네. 죽을게요.
빙.
받고.
콜.
죽습니다.
빙.
받고.
다이.
다섯 끝.
어머, 꼰대는 여기 다 모이셨네요.
다섯 것. 내로 질 것 같나?
하프유.
콜.
가보.
여덟 것.
다이.
빙.
받아.
바다.
콜. 음, 어떡하지?
다이.
이 정도는 따라오겠지.
받고 더.
하프.
이번 판은 여기까지.
콜. 이땡.
멍구사예요. 한 번 더. 한 번 더.
체크.
하하.
다이.
콜.
달려볼까요?
다이.
콜. 일곱 것.
장빙. 죽어요.
죽을게요.
하프유.
달리고.
콜. 에, 자신 없음 죽든가.
받아.
뭐 이 맛에 하는 거 아니겠시오? 하프.
콜.
가자!
콜.
콜.
음, 어떡하지?
다이.
기본.
가자!
바다. 장빙.
구사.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다이.
다이.
리플레이 보고 오세요.
가자!
콜.
콜.
나쁘지 않죠?
콜.
바다.
가보.
세리오.
가보.
두고 보자.
하프유.
콜.
죽을게요.
빙.
콜.
일곱 끝.
여섯 끝. 아깝네요. 한 끗 차이라니.
안녕하세요.
하프.
바다.
콜. 좋았어!
빙.
죽어요.
콜.
가보. 귀경거리 나오겠네.
삥땡. 땡감 너무 맛있고. 가자!
콜. 다이.
Die.
나쁘지 않죠?
체크.
하프.
받아보죠.
가보.
장빙.
잉. 안녕하세요. 안녕하시와요.
오케이, half.
콜.
받습니다.
죽을게요.
Die.
Half.
Die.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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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쿼터.
죽을게요.
죽습니다.
오케이, call.
일곱.
Good.
세리오. 우리 언니가 좋아하겠네. 하프.
받아보죠.
콜.
오케이, call.
가자!
하프유.
받아보죠.
받습니다.
Die.
받아보죠.
빙.
하하. Die.
받습니다.
안녕하세요.
콜.
받습니다.
여덟 끝.
가보.
안녕하세요. 다섯 끝. 음, 다시 나중방 가야 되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달려볼까요? Die.
콜.
하프,
콜.
받아요.
삥.
콜.
하프,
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굿빙.
독사,
달려볼까요? Die.
받아보죠.
콜.
받고,
음, 어떡하지? 하프.
콜.
아이.
Die.
멍구사예요.
여덟 끝.
한 번 더. 한 번 더.
일단 체크.
하하.
콜.
하프.
콜. Die.
Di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섯 것.
장빙. 저 이러다 부자 되겠어요. 죽어요.
죽어요. 가자.
받아요.
하프.
하프.
콜.
콜.
하하. 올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이.
리플레이 보고 오세요.
달려볼끄나이?
가자.
콜.
콜.
Die.
죽어요. 하하. 일단 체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프.
죽을게요.
대체 뭔 패를 줬길래.
죽어요.
하프요.
죽어요. 하프.
달려요, 달려!
콜.
가자.
콜.
콜.
나쁘지 않죠?
하프.
받아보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덟 끝.
가보. 아주 좋구만. 하프.
콜.
Die.
받아.
콜. 하하. 일단 체크.
콜.
콜.
올려요. 죽을게요.
콜.
죽어요.
가보.
장빙.
아휴, 다음 판을 노려야지.
하프. 가자.
콜.
Die.
콜.
콜.
죽어요.
좋았어. 잉.
콜.
Die.
오, 굿땡.
여섯 끝.
땡감 너무 맛있고. 가자.
받아요.
Die.
받아.
콜. 나쁘지 않죠? 체크.
받아요.
달려볼까요?
Die. 콜.
받아요.
장빙.
여덟 끝.
팔땡. 오늘은 표 좀 붙네요. 하프.
콜. 받아보죠.
받아요.
콜.
쿼터.
하하. 죽어요.
다이.
죽을게요.
콜.
장빙.
여덟 끝.
이기는 건 언제나 즐겁네요.
Die.
달려볼까요?
콜.
받아요.
Die.
나쁘지 않죠?
기본.
따당.
콜.
콜. 여덟 끝.
굿빙.
여덟 끝.
아주 좋구만.
타짜 에이아이 다운로드 완료.
Die.
기본만.
콜.
하프.
받아요.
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쿼터.
바다.
여덟 끝.
여섯 끝. 끝발이 부족했나봐요.
하프.
바다.
콜.
콜.
받아요.
나쁘지 않죠?
죽어요.
죽어요.
좀 더 올립니다.
받아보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끝.
가보. 아주 좋구만. 하프.
콜. 이 방의 물이
바다.
콜.
좋다고 하던데요.
허허. 죽을게요.
쿼터.
콜.
죽습니다.
장빙.
일곱 끝.
헤헤, 또 이겼네. 달려요, 달려.
콜.
콜.
받아보죠. 나쁘지 않죠?
Die.
하프.
Die.
따당, 따당.
죽어요.
리플레이 보고 오세요.
여기 섰다판이 재밌다던데.
하프.
콜.
콜. 콜.
받습니다.
허허. 체크.
Die.
콜. 하프.
Die.
Die.
바다. 세륙. 광땡이네요. 많이 떴음 개평이라도 떼든가. 죽어요.
좀 더 올립니다.
콜.
받아요.
콜.
체크.
허허. 받아보죠.
콜.
승부를 걸어볼까?
콜.
죽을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보.
굿빙.
이기기만 하면 안 되겠죠.
달리고. 죽어요.
좀 더 올립니다.
죽을게요.
받아요.
달리고.
받습니다.
콜.
승부를 걸어볼까?
죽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언제나 멋진 분들이라니까. 이번 판은 여기까지.
콜.
달려볼까요?
콜.
받아요.
기본.
허허.
받고 더입니다.
따당, 따당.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죽어요.
받습니다. 장사.
여덟 끝.
다음 판은 제가 살립니다.
가볍게 한판 해요.
죽습니다.
Die.
내가 뭐 들었게?
콜. 콜.
내가 뭐 들었게?
Die. 바다.
두 끝.
일곱 끝. 끝발이 좀 붙나봐요. 달려볼까요?
받습니다.
Die.
내가 뭐 들었게?
콜. 바다.
받습니다.
체크.
콜.
올인.
콜.
콜.
다이.
북빙. 가보.
독사. 이번 판은 예술이네.
안녕, 아쉬워요.
달리고.
콜.
받습니다.
콜.
이번 판은 여기까지.
아싸, 좋았어!
달려볼까요?
다이.
받아보죠.
독사.
왔다, 왔다! 빙 근접!
빙!
공땡! 죽을게요. 잉.
콜.
콜.
받습니다.
죽을게요.
기본.
다이.
콜.
일곱 끝.
여섯 끝.
이런 게 섰다 아니겠어? 하프.
죽어요.
콜.
다 받아보죠.
기본.
죽습니다.
하프.
바다 일곱 끝.
장빙.
너무하시네. 혼자 다 잡수시고.
죽을게요.
기본.
달려볼까요?
따당.
콜.
콜.
바다.
음, 어떡하지?
기본.
다이.
받습니다.
따당.
바다.
콜.
가보.
장빙.
도사. 한 번 더. 한 번 더. 체크.
이번 판은 여기까지.
쿼터.
받습니다.
죽을게요.
다섯 끝.
알리.
아직 끝난 건 아니라고요.
하프.
콜.
콜.
받아보죠.
콜.
받습니다.
하하. 콜. 다이.
이번 판은 여기까지.
쿼터.
콜.
다이.
여덟 끝.
가보. 저 이러다 부자 되겠어요.
콜.
달려볼까요?
다이. 받아보죠.
콜.
삥.
죽습니다.
죽을게요.
달리고.
콜. 장빙.
알리. 이번 판은 예술이네. 달리고.
달려볼까요?
받습니다.
받아보죠. 죽을게요.
바다. 다이.
하프.
하하.
콜.
다이.
장땡.
장사.
오늘은 해 좀 붙네요. 달려볼까요?
받습니다.
죽을게요. 콜.
콜.
기본.
다이.
다이.
콜.
일곱 끝.
여섯 끝.
한 끗 차이로 이겼네요. 다이.
하프.
죽을게요. 죽을게요.
바다.
하프.
바다.
독사.
여덟 끝. 다음 판에는 내가 꼭 이긴다.
Die.
죽을게요. 간만 보죠.
받아.
콜.
간만 보죠.
이 정도는 따라오겠지.
콜.
죽을게요.
장사.
여덟 끝. 정신 바짝 차려야겠어요.
하프.
콜.
콜.
받아보죠. 받아보죠. 나쁘지 않죠?
Die.
기본.
Die.
가자! 죽을게요.
죽어요.
리플레이 보고 오세요. Die. Die.
기본.
달려볼까요?
콜.
받아. 삥.
하프.
Die.
Die.
<laughs> 기본승도 기분 좋네요. 하프.
좀 더 올립니다.
가자! 콜.
Die.
바다.
콜.
허허.
Die.
하프.
죽을게요. 죽을게요.
싸우지 않고 이겼습니다. 하프.
죽을게요. 가자!
이번 판은 여기까지.
하프.
죽습니다.
콜. 올인!
바다.
알리.
여덟 끝. 자리 뜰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요.
가자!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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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일단 체크. 허허.
이 정도는 따라오겠지.
죽어요.
죽습니다.
따당, 따당. 죽을게요.
받아. 구사.
여덟 끝. 한 번 더. 한 번 더.
기본.
허허.
콜.
콜.
따당, 따당. 죽을게요.
달리고.
콜.
받습니다.
Die.
알리.
장사.
육땡. 땡으로 이겼습니다. 좀 더 올립니다.
Die, die.
콜.
하프.
콜.
받아.
죽습니다.
기본.
콜.
가보.
여섯 끝.
오늘은 운이 좀 붙네. 하프.
콜.
콜.
Die. Die.
기본.
달려볼까요?
받습니다.
이번 판은 여기까지.
굿땡.
장빙, 제가 졌습니다. Die.
달려볼까요?
죽을게요. 콜.
콜.
달려볼까요?
Die.
받아.
세 끝.
일곱 끝.
끝발이 부족했나봐요.
하프.
하프.
죽습니다.
죽을게요. Die.
콜.
삥.
달려볼까요?
이번 판은 여기까지.
축하드리고요.
Die.
빙.
Die. 가자.
받아.
콜. 죽습니다.
잉.
콜.
사땡.
가보. 많이 떴음 개평이라도 떼든가.
가자.
달리고.
Die.
죽습니다.
하프. 콜.
콜.
체크.
하하.
승부를 걸어볼까?
Die. Die.
언제 봐도 멋진 분들이라니. 하프.
받아.
콜.
Die. 받아보죠.
삥.
죽어요.
콜.
가자.
이번 판은 여기까지.
콜. 가보.
알리.
이기기만 하면 안 되겠죠.
가자.
받아.
Die.
콜.
콜. 하하. 잉.
콜.
콜.
올인. Die.
다이.
죽습니다.
리플레이 보고 오세요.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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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떡하지? 간만 보죠.
Die.
이번 판은 여기까지.
Die.
죽습니다.
리플레이 보고 오세요. 죽을게요. 가자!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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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다이.
Die.
받습니다.
가보.
여섯 끝.
아주 좋구만. 죽을게요.
기본.
하프.
콜.
죽을게요.
받아. 달리고.
죽어요.
다이.
축하드리고요.
이번 판은 여기까지.
달려볼까요?
하프.
죽을게요. 죽을게요.
받아. 기본.
받습니다.
가보.
여덟 끝.
저 이러다 부자 되겠어요. 죽어요.
빙.
Die. 받아보죠.
콜.
하프.
받아보죠.
받아.
두 끝.
뽀삥.
장빙. 너무하시네. 혼자 다 잡수시고.
가자!
이번 판은 여기까지.
받아.
죽습니다.
콜.
체크.
하하.
달려볼까요?
죽을게요. 콜.
여기 샀다판이
땡!
샷땡.
재밌다던데.
땡값 너무 맛있고. 가자!
받아.
달려볼까요?
하프.
Die. 받아보죠.
받아.
받아.
일단 체크.
받아.
받아.
올인.
죽을게요.
콜.
콜.
독사.
구땡.
이땡. 많이 떴으니 개평이라도 떼든가.
하프.
받아보죠. 죽을게요. 하하.
달려볼까요?
Hello?
Die.
<laughs> 기관생도 기분 좋네요.
여기 분위기 좋은데?
달려볼까요?
죽을게요.
어?
죽을게요.
Okay, call.
삥.
Okay, call.
일곱 끝.
다섯 끝. Oh my God.
죽어요.
삥.
콜. 받아보죠.
Die.
이 정도는 따라오겠지.
하하. 따당, 따당.
죽을게요. 콜, 장삥.
다섯 끝. 아하, 이거 참.
하프.
Die. 콜.
Call.
받아.
체크.
간만 보죠.
Die.
받아.
받아, 여섯 끝.
삐뽀, 삐뽀, 장땡, 장땡.
여섯 끝. 내가 뚫을 판이 아니었나 봐요.
하프.
Half.
죽어요.
달리고.
가자! 받아보죠.
Call.
받아.
하하. Die.
적당히 합시다.
승부를 걸어볼까?
죽을게요.
오케이, call.
망통.
제가 이겼습니다. Half.
Die.
하프.
가자! 죽을게요.
Half.
콜.
하프.
Call.
콜.
하하.
Die.
넘겨.
콜.
네 끝.
두 끝.
오늘 끝발 좋네. 달리고.
콜. 죽을게요.
Half.
죽어요.
콜.
콜. 아싸, 좋았어!
삥.
받아보죠.
Call.
여덟 끝.
빙팔 좋았어!
일곱 끝.
건땡! 가자! 콜.
Half.
Die.
Die.
콜. 받아보죠. 하하. 일단 체크. Die.
Die.
리플레이 보고 오세요. 가자!
받아.
받아.
하하. 일단 체크.
기본.
콜.
죽을게요.
여덟 끝.
일곱 끝.
<laughs> 한 끗 차이로 이겼네요. 죽어요.
기본.
콜.
하프.
좋았어! 콜.
두 끝.
이땡! 땡감 너무 맛있고.
Die.